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의 말씀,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라는 제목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우와, 우리가 이번 주까지 벌써 세 개의 보물을 찾았어요. 오늘은 네 번째 보물을 찾으러 출발해 볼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출발! 우리 친구들, 오늘은 짜잔 차원마을에서 무엇을 발견했는지 아나요? 짜잔! 이런 주머니를 발견했어요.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엄청 엄청 가벼워요. 아무것도 안 들어있나? 한번 손을 넣어 꺼내볼게요. 짜잔! 와, 동글동글 작은 씨앗이에요. 우리 친구들, 씨앗을 심어본 적 있나요? 아니면 어떤 씨앗을 키워본 적이 있나요? 이러한 씨앗들이 자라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하죠? 맞아요. 영양분이 가득한 흙에 씨앗을 심는 것도 중요하고 잘 자랄 수 있도록 물도 적당히 주고 햇빛도 보여지고 신선한 공기가 잘 통하는 곳에 두어야 해요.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키우다 보면 어느새 쑥쑥 자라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자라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우리의 필요는 누가 채워주실까요? 오늘 이야기를 듣기 전에 먼저 영상을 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영상 볼 준비됐나요? 그럼 다 같이 영상 큐!
춘식아, 너 얼굴이 왜 그래?
어, 어, 요새 살이 너무 찐 것 같아. 다이어트 좀.
다이어트?
아름다움을 가지기 위해선 어쩔 수 없지. 어, 배고파.
그래도 너무 심한 것 같아.
멋지지? 어.
춘식아, 괜찮아? 어, 어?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자라나게 하신단다.
안녕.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하나님이 먹을 것도 준비하셨구나.
맛있겠다. 나도 주라.
자, 먹어.
얼마든지 있어.
과일이니까 한 개만.
하나님은 세상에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걸 준비하셨지.
하나님은 섬세하세요.
호, 뭐지? 적당히 달콤하면서도 새콤한 이 맛은? 못 참겠다. 아! 누가 내 얼굴 이렇게 만든 거야?
네가 먹은 거잖아.
우리가 자라나는 데는 먹을 것만 필요한 게 아니야.
음,
사람은 먹고 자는 것만으론 진짜 자랄 수 없어. 몸이 자라는 것처럼 우리 영도 자라야 한단다.
너무 두려워.
걱정되는 게 너무 많아.
먹을 것으로 배고픔은 해결되지만 영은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 영과 몸이 함께 자라가려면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해. 나의 사랑을 먹고 쑥쑥 자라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쉬지 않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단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
이제 걱정 안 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우리는 공급해 주시는 그 사랑 때문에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어.
이제 어쩌지? 평생 이 얼굴로 살아야 하나?
프린스, 너도 예수님을 만나봐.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 영과 육이 쑥쑥!
너희들도 예수님과 함께 할래?
하하하.
하나님이 아름다운 세상과 사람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제 모두 끝! 외치며 아무것도 하지 않으셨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지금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고 계세요.
식물에 물을 주어 쑥쑥 자라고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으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계속해서 일하고 계세요. 우리가 입는 예쁜 옷, 맛있는 밥, 사랑하는 가족도 모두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요, 사람은요, 몸뿐만 아니라 영혼도 건강하게 자라야 해요. 영혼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말해요. 우리는 키가 점점 쑥쑥 자라듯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도 쑥쑥 자라가야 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도 자랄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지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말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욱 닮아갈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기도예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도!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기도하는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재밌는 대화를 나눌 수 있고 도움을 요청하거나 필요한 것을 달라고 조르기도 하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찬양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찬양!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요. 우리는 예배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자라가고 영혼이 건강하게 자라게 되죠. 이처럼 하나님은 말씀과 기도, 찬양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부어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쑥쑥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신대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우리의 몸과 영혼이 자라도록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아낌없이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그 사실을 잘 모르고 지나칠 때가 많아요. 이제부터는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하나님을 생각하며 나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을 기억해 보기로 해요. 그리고 날마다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와, 네 번째 보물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되니 오늘도 지혜의 보물을 얻게 되었네요. 친구들 축하해요. 그럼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을 날마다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고 쑥쑥 자라게 하시고 모든 것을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하나님께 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친구들, 지금 이 시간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정성껏 모은 헌금을 드립니다. 이 헌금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퀴즈쇼 말씀송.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오 절 하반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오 절 하반절.
공과 시간입니다. 먼저 준비물을 체크해 볼까요? 공과책을 준비해 주시고 공과책은 십육 쪽을 펼쳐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스티커 목사님 이렇게 잘라봤어요. 우리 지난주에 했던 거 밑으로 일 다시 사라고 적혀있는 스티커를 준비해 주시고, 그리고 오늘은 붙임딱지가 있어요. 이 페이지 붙임딱지에서 이쪽에 깍두기 붙임딱지만 사용할 거예요. 뜯어서 준비해 주세요. 붙임딱지를 붙이는 풀이 필요하고, 이렇게 준비하면 준비 끝! 자, 그럼 기도로 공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의 주제를 따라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참 잘 읽었어요. 우와, 여기 나무 좀 보세요. 주렁주렁 탐스러운 열매들이 맺어 있어요. 너무 탐스럽게 열려있지요. 아담과 하와도 그 열매를 보며 기뻐하고 있네요. 그럼 이렇게 나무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 우리 친구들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이야기. 맞아요. 햇빛, 바람, 물 등이 필요하죠. 우리 친구들도 나무에, 여기 십육 쪽 나무에 풍성한 열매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이렇게 나무가 쑥쑥 자라고 열매를 맺기 위해서 햇빛과 바람, 물이 필요한 것처럼 넘겨볼까요? 짜잔! 우리의 몸도 쑥쑥 자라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죠? 무엇이 있을까? 먼저 이렇게 따뜻한 옷이 필요하고, 그죠? 우리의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주는 옷이 필요하고, 또 무엇이 필요할까요? 냠냠냠냠 맛있는 밥도 먹어야 하고, 그죠? 배고프면 화가 나요. 맛있는 밥도 먹고, 또 무엇이 필요할까? 와, 우리 가족이 살 수 있는 집도 필요하고 또 부모님의 사랑도 필요하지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도 여기 십칠 페이지 공과책에 어, 우리의 몸이 자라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쑥쑥쑥 자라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스티커로 붙여보세요. 참 잘했어요. 그럼 이렇게 어, 우리의 몸이 자랄 수 있도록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은 누구일까요? 바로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최고예요. 자, 이제 우리 친구들도 공과책을 한쪽 넘겨보세요. 깍두기가 있어요. 깍두기가 쑥쑥쑥쑥 자라나네요. 우와, 키가 엄청 컸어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이고 아멘 기도하고 랄랄라 찬양할 때 우리의 영혼이 쑥쑥 자란답니다. 깍두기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쑥 자랐어요. 허허허허, 많이 컸구나. 그럼요, 더 자랄 거예요. 쭈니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쑥쑥 자라가요. 이렇게 하나님은요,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쑥쑥 자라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의미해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몸도 영혼도 쑥쑥 자라기를 축복해요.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 공과책에 깍두기 붙임딱지를 붙여볼까요? 먼저 깍두기 붙임딱지 안에 말씀, 기도, 찬양, 하나님 사랑 스티커를 순서대로 붙여보세요. 스티커를 다 붙였으면 이제 붙임딱지를 공과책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깍두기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쭉쭉쭉쭉 쑥쑥쑥쑥 무럭무럭 자라지요. 우리 친구들도 위로 잡아 올려볼까요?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필요한 모든 것을 듬뿍 채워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이제 쭈니와 써니에게 하나님의 사랑 스티커를 듬뿍 붙여주기로 해요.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언제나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에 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언제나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늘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건강하게 쑥쑥 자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공과를 마쳤습니다. 우리 같이 별 스티커, 보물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짜잔! 보물 스티커 일 다시 사라고 적힌 이 예쁜 별 스티커를 떼서요. 짜자자잔! 별 스티커를 떼서요. 우리 공과책 네 번째 칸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번째, 슈! 똑똑똑똑. 와, 보물 스티커가 네 개가 모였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여기 이라고 적힌 새로운 곳을 또 여행하게 될 거예요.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보물을 얻게 될까? 두근두근 기대하는 마음으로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